이어서 119번 도로로 올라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바이크 자전거 타는 아저씨가 계시네. 큰일이야. 긴 풀속을 자전거 타고 달리면 나의 멋진 모습이 가려져 버려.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건가? 저 아저씨 놔두고 저는 혼자서 비오는 119번 도로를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짓구리가 다시 나왔네요. 그러면 저는 경험치를 위해서 짓구리를 때리겠습니다. 냄새구비를 썼고요. 짓구리가. 저는 스파크를 다시 쓸게요. 그 다음으로 트레이너들을 피해서 가고요. 이 집에 한번 들렸다 볼게요. 들렸다 가볼게요. 새 포켓몬을 많이 잡아서 매달리면 하늘을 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공중날기라는 기술이 있다지 뭐예요? 뭐라고 할까? 꿈이 이뤄진 것 같기도 하고 꿈이 깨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야릇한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말하네요. 옆에 서있는 꼬마아이가 여기 갈모매들이 3마리나 있네? 삐용? 얘는 뭘 할 거야? 뭘 할까요? 똑같은 말 하네, 갈모매들이. 잠시만요. 어머어머어머어머, 얘 너 엄청 지쳐 보인다. 포켓몬이랑 같이 쉬었다 가렴? 자동으로 회복을 해주네요. 여기서 훈련하면서 쉽게 회복을 해도 되네. 여기가 포켓몬 센터 같은 곳이네요. 여기 NPC는 어딘가에 각성의 사당이라고 불리는 동굴이 있다고 해요. 포켓몬이 흔히 부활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정말 그런 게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각성의 사당, 아무래도 랜드로스 잡는 곳 같기도 하네요. 왜냐하면 포켓몬스터 블랙 화이트도 맵 이름을 잘 모르겠지만 사당이었거든요. 거기가 랜드로스가 나왔던 장소인데, 제가 포켓몬스터 오메가루비 알파사파이어에서도 볼트로스, 썬더로스, 랜드로스가 나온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사당 얘기를 들었습니다. 비밀이라는 게 하셔서 큰 풀 덩어리에 비밀기지를 만들 수 있어? 비밀의 힘은 있는데, 트레이너 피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트레이너를 만났네요. 우리는 브레인 파워즈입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한 다음에 전투가 시작됐네요. 윤겔라와 근육몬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늪장이하고 썬더볼트를 내보냈어요. 늪장이도 이제 36이 다 돼가네요. 늪장이가 36이 되면 대짱이로 진화하는데 전 방전을 쓸게요. 어차피 땅타입인 늪장이는 맞지 않아서 전기 공격이 통하지 않아서.
근육몬이 데미지를 받았고요. 윤겔라도 데미지를 받았는데, 오파, 뭐야? 마비? 잠시만, 저 싱크로, <laughs> 특성 싱크로 같던데, 저희 타입을 같이 하는 게 싱크로 효과 저 모르겠어요. <laughs> 상관없어요. 그 특성을 같이 하는 건가? 어쨌든 모르겠고 너무 빨리 일어났네요, 일이. 어쨌든 간에 간략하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리를 하자면 근육몬하고 윤겔라가 방전 맞고 둘 다 마비가 걸렸습니다. 그리고 윤겔라가 싱크로 특성이 발동했고요. 그 다음에 늪짱이가 파도타기를 써서 썬더볼트가 데미지를 받았어요. 그게 일어난 일인데 나중에 특성 싱크로 제가 찾아봐야겠어요. 근데 그 싱크로가 그 야생 포켓몬 만날 때 쓰면 성격이 똑같이 될 확률이 높게 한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전투상에서는 무슨 효과가 나온지 까먹었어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물돌이가 36이, 늪짱이가 36이 됐고 썬더볼트가 쓰러졌는데 메탕구를 레벨업 시켜야 되니까 근육몬 격투 타입이고 메탕구를 내보내겠습니다. 다음에 염동력으로 근육몬을 쓰러뜨리고요. 머드숏으로 근육몬에게 공격하겠습니다. 이거 전투 끝나면 늪짱이가 36이니까 대짱이로 진화하겠네요. 메탕구가 레벨 34로 올랐습니다. 이제 진화하는 애니메이션이 나오겠죠? 늪짱이가 대짱이로 진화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대짱이로 진화 완료를 했네요. 제 스타팅 포켓몬이 마지막 진화 형태로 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탕구를 제일 앞에 놓고 계속 싸울게요. 아, 라티오스가 레벨 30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다리를 지나서 시냇물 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긴 열매 주는 포켓몬 레인저인가? 도감내비의 서치 모드는 사용하고 있니? 같은 포켓몬을 여러 번 만나면 서치 기능이 파워업하는 듯해 정확한 서치를 통해서 희귀한 포켓몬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특이한 기술이라던가 희귀한 특성의 포켓몬을 발견할 수 있는 듯해. 아, 아주 옛날에 아주 예전 비디오에 말했지만 그 서치 레벨이 올라오면 더 희귀한 포켓몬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게 맞았네요. 저의 예측이긴 하지만. 그래서 최대한 풀숲을 피해서 가보려고 하는데 저기 모래언덕 있네요. 제가 마하 자전거를 더트 자전거를 바꿨으니까 못 갈 것 같고요. 풀숲을 통해서 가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119번 도로에는 날씨를 연구하는 연구소가 있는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연구원을 도와주면 캐스풍도 얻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 포켓몬 파티가 꽉 찼으니까 캐스풍은 못 얻을 것 같습니다. 메가드레인은 잘 안 통하고요. 다시 염동력을 쓸게요. 이렇게 냄새꼬가 쓰러졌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포켓몬 나왔네요. 살금살금 걸어갈까? 트로피어스가 나왔네? 근데 트로피어스 싸울 필요는 없고요. 그냥 도망갈게요. 도감내비의 기록은 하고 싶은데 제가 혼자 시간 날 때 기록을 할게요. 다음에 살금살금 걸어가서 잠시만, 풀숲을 나왔습니다. 얘 돌아다니네. 얘 피해서 가야지. 뭐야 이건? 트로피우스 목소리 같았는데? 몰라요. 풀숲 피해서 갈래요. 됐다! 그 다음에 연구소로. 저기 마그마단이 길을 막고 있네? 마그마단이 여기 날씨 연구소에서 소동을 벌이고 있나봐요. 결국 날씨 연구소까지 왔습니다. 안내원이 뭐라 할까요? 여기는 날씨 연구소입니다. 뭔가 2층이 소란스러운 것 같은데요. 난 프로 동의하지 않아요. <laughs> 동의한다는 건 마음이 흔들리다는 건데. 어쨌든 간에 여기 조무래기들과 싸워서 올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그마단 조무래기 첫 번째 조무래기랑 전투가 벌어졌고요. 악타입 포켓몬이 나왔네요. 메탕고 쓰면 안 되겠는데? 왜냐면 에스퍼 타입이 악타입한테는 통하지 않거든요. 아이언 헤드로 한 번 더 쓸게요. 쟤 승부붙이 있는 거 까먹었네? 아이언 헤드 다시 쓰고요. 그라이너가 쓰러졌습니다. 그 다음에 골벳이 나온다고 하는데 다행이네요. 골벳이 독타입이라서 신념의 박치기 같은 거 하면 한 방일 거예요. 안돼! 이상한 빛이 날렸네. 혼란스러워지는데 그러면 이상한 박치기가 통해! 제발! 혼자 맞았어요, 메탕구가. 그 다음에 다시 시도, 신념의 박치기. 혼란이, 안 통했네요. 그러면 골벳이 한 방에 쓰러졌습니다. 게다가 급소까지 맞았다고 나왔네요, 방금. 그다음에 메탕구가 레벨 35로 올랐고요. 겁난 얼굴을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무래기와 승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갈게요. 아, 잠시만, 여기 1층에 있는 꼬마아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 말하자면 여기 침대에서도 포켓몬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저 옆에 오른쪽에 포켓몬 박스를 정리할 수 있는 컴퓨터도 있네요. 여기다 라티오스 넣어놓고 가야겠어요. 잠시만요. 박스 7에다가 박스를 정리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포켓몬을 데리고 간다라고 했네요. 라티오스를 맡겨두고요. 그 다음에 제가 비전머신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직구리를 꺼내겠습니다. 그리고 포켓몬 회복까지 완료했고 여기 꼬마아이와 대화를 할게요. 내가 침대에서 자는 동안 모두 2층으로 가버렸어. 아, 여기 연구소가 집인가 보네요. 그 다음에 썬더볼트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썬더볼트는 제가 미리 말해두지만 먹구름시티가 아니고 그건 성도지방이고 무슨 도시였지? 잠시만요. 검방울시티. 그래, 검방울시티로 가면 검방울시티 체육관이 비행타입을 주로 사용해요. 관장이. 그래서 비행타입이랑 싸워야 되니까 썬더볼트를 제가 앞서 두고 레벨을 올리려고 썬더볼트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올라오니까 저기 호걸님이 계시네요. 과학자님을 이제 괴롭히고 있는 것 같은데, 뭐라고? 이건 리더 마적은 이렇게 될 것을 알고 있으면서 제게 소중한 연구 성과를 돌려줘! 그 입 다물어! 아, 싸대기 때렸네요? 조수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오효요요, 이 호걸님조차도 정말 당황해버렸어요. 리더 마적, 당신은 세계를, 우리 마그마단을 어떻게 할 생각인 거지? 절대 용서받을 수 없을 텐데. 이제 호걸도 리더의 마적이 하는 일을 되게 얼떨결하게 생각하네요. 어쨌든 호걸님에게 가려면 마그마단 조무래기와 싸워야 될 것 같아요. 둔타가 나왔고요. 폭타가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만약 폭타가 마그니튜드 같은 거 쓰면 썬더볼트가 한 방이었을 텐데 물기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꽃 튀기기 쓰고요. 둔타가 다시 물기를 쓸게요. 이렇게 둔타가 쓰러졌고요. 다음 포켓몬으로 바꿀게요. 그라이나가 나온답니다. 그러면 저는 계속 썬더볼트로 싸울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방전을 날리고요. 승부치기를 쓰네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스파크. 그라이나가 쓰러졌고요. 다음 조무래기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조무래기랑 상대를 하고요. 포켓몬은 한 마리가 있네요. 골벳이 나왔습니다. 둔타가 <laughs> 나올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방전. 비행타입이니까 빨리 쓰러뜨릴 수 있겠죠? 아, 한 방이었네요, 골벳이. 그 다음에 승부에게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호걸님과 싸워야 될 건데요. 제가 폭타가 먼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대짱이로 포켓몬을 바꿀게요. 1등으로. 이렇게 호걸님까지 왔습니다. 우효요, 당신 내 팬이라도 되는 거예요? 매번 나타나는 차일드요. 개인적으로 행동할 때까지 날 쫓아오다니. 참 뭐 상관없어요. 지금 내 마음속에서 휘몰아치고 있는 너무나 불쾌한 이 기분을 말이야. 당신을 짓밟아버리는 것으로 깨끗이 확실히 없애버릴 테니까요. 호걸과의 세 번째 전투, 두 번째 전투인가? 세 번째 전투가 생각도 안 나요. <laughs> 뭐 그렇게 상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아, 다행이네요. 바꾸길 잘했네. 폭타가 먼저 나왔네. 그 다음에 저는 대짱이로 파도타기를 쓸게요. 그래서 폭타가 한 번에 쓰러졌습니다. 호걸한테서 승리를 거뒀고요. 한숨을 쉬네요, 자꾸. 하하, 우요 우요. 정말 뭐든지 스트레스만 계속 쌓이는 날이어서 미치겠어요. 너무 불쾌해요. 한번 들어봐요. 스트레스 덩어리인 차일드. 리더 마적의 계획이 달성될 때 세계는 황혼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시작의 바다가 끝의 대지로 바뀌는, 그건 즉 모든 생명의 차일드요. 당신은 오게 될 그때가 오기 전에 과연 어떻게 움직일 건가요? 당신의 행동력 기대해보도록 하겠어요. 이렇게 웃으면서 도망가네요. 리더와 무리들은 총화상으로 향했을 터. 그럼 난, 혼자 조금 따로 개인 역할 하나 봐요, 이제. 간부가. 고맙다. 자네 덕분에 살았어. 괜찮으세요, 조수님? 하, 꽤 맛보기 힘든 딱이었어. 녀석들. 수천 년 전에 이상기상을 조사해서 어쩔 셈이지? 아, 맞아. 그렇지. 너에게 감사를 표하는 게 먼저지. 감사의 표시라고 하긴 좀 그렇다만 자네의 새로운 파트너 이 아이를 데리고 가게나. 더 이상 포켓몬을 데려갈 수 없는 모양이구만. 지닌 포켓몬을 정리한 다음에 다시 나한테 와주겠나? 그래, 방금 전 녀석들이 원하던 정보 말인데 수천 년 전에 두 마리의 전설 포켓몬이 일으킨 이상기상에 대해 조사를 했단다. 두 마리 중 한 마리 전설 포켓몬 그란돈. 자연계에 넘쳐흐르는 에너지를 흡수함으로써 그란돈 그 모습을 변화시켰지. 변화한 그란돈은 전세계 가뭄에 고통받을 정도의 이상기상을 일으켜 대지를 무리하게 넓혀왔다고 하더군.
우린 이 그란돈의 변화를 원시회귀라고 하고, 원시회귀한 그란돈을 원시 그란돈이라고 부르고 있지. 원시회귀는 메가진화와는 다른 포켓몬 진화의 가능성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만 그란돈과 가이오가 아니면 할 수 없어서 진화 방법으로서는 좌절되어 버렸지. 그럼 이만 우리들은 신뢰하도록 하지. 나중에 감사의 마음 표현하고 싶으니 1층에 들러줘. 캐스풍을 줄라 하나봐요. 그럼 저는 캐스풍 나중에 받으러 오고요. 회장님한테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과학자를 만나러요. 잠시만, 여기 일하는 조수님과 대화를 하고, 안녕, 당신 덕분에 살았어요. 그건 그렇고 마그마단 녀석들은 도대체 왜 무얼 할 생각이었을까요? 그 다음에 아이가 없어져 버렸네요. 오, 약수대로 들러줬구나. 그럼 이걸 가지고 가죠. 그럼 자, 여기 울퉁불퉁 맷을 얻었습니다. 울퉁불퉁 맷은 상대에게 타겟 공격을 받으면 상대에게도 데미지를 줄 수 있어. 뭐 난 일부러 뺨 때리기를 맞았지만 <laughs> 일부러 호걸님한테서 그때 맞았었죠. 뺨을 말하다가 형 강하네. 나도 형 같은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고 싶어. 이렇게 했고요. 저는 빨리 검방울시티로 가야겠네요. 그러면 폭포를 지나서 119번 도로로 가겠습니다. 여기 라이벌이 다시 오네요? 아, 여기서 공중날개를 얻죠? 비저머신, 블루오션 찾고 있었어. 응응응? 뭐야 뭐야? 그 손목에 차고 있는 좀 세련돼 보이는 팔찌. 메가뱅글이죠? 오, 메가뱅글의 메가진화라. 포켓몬과 더욱더 친해진다는 그런 거지? 좋겠다. 하지만 우리들도 지지 않아. 포켓몬 승부로 시험해보자. 포켓몬 준비는 당연히 끝났겠지? 간다. 아, 여기서 포켓몬 승부를 하네요. 아, 나오기 전에 포켓몬 회복하고 나올걸. 아, 봄이는 아직도 포켓몬이 3마리네요. 마그마그가 나왔습니다. 다음에 저는 머드쇼드 날리고요. 그 다음으로 나무지기가 진화를 했다면 나무킹이 나올 거예요. 아, 나무지기가 아니라 나무돌이가 진화를 안 했네요. 아직도 나무돌이네. 그러면 저는 스왈로를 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비바나나를 쓸게요. 아, 뭐야. <laughs> 진짜 빨리 나왔어요, 체력이. 나무돌이가 쓰러졌고요. 고래왕자가 나온대요. 그러면 전 당연히 그 반대인 전기타입 공격을 가지고 있는 썬더볼트로 바뀌어야죠.
다음에 방전을 해서 고래왕자를 기절시키겠습니다. 고래왕자가 쓰러졌고요. 그럼 이렇게 해서 비전머신 공중날개를 받겠네요. 그래서 봄이한테서 다시 이겼고요. 그럼 지금 승부의 답례로 내가 준 선물 비전머신 2번 공중날개를 얻었습니다. 빨리 스왈로에게 가르쳐줘야겠네요. 공중날개를 쓰면 한번 갔던 곳이라면 순식간에 날아갈 수 있어. 하지만 이 기술을 쓰려면 검방울시티의 체육관 배지가 필요해. 이거 중요한 거니까 잊지마. 가끔 공중날개로 미로마을에 가보는 것도 좋을 거야. 불러오셨네 엄마. 걱정하고 계실지도 모르니까. 그럼 어딘가에 또 어딘가에서 만나자. 다음에는 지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해서 봄이가 사라지네요. 그럼 저는 바로 <laughs> 공중날개를 가르쳐줄게요. 테일러에게. 이게 물리공격에다가 위력 90, 명중률은 95네요. 그러면 제가 날개치기 제비반환, 공격에서 반드시 명중한다. 날개치기를 바꿀게요. 제비반환도 은근 센 기술인 것 같아서. 그리고 날개치기는 테일러 때 배웠잖아요. 그래서 새롭게 공중날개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방울시티까지 도착하겠네요. 저 나무 보이죠? 저 나무 뒤에 눈이 보이네. 저거 닌자 트레이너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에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대화를 해야 되네? 얘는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싸우지 않나 보네요. 아이스크가 나오네. 곤충 타입 포켓몬인데 토중몬이 진화한 포켓몬이죠. 그렇다면 저는 스톤 샤워를 쓰겠습니다. 이제 벌레 타입은 바위 타입한테 약하니까. 아이스크가 쓰러졌고요. 검방울 조금 더 가면 검방울시티네요. 그래서 닌자 트레이너한테서 이겼고요. 검방울시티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방울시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나저나 제 포켓몬 먼저 회복시켜야겠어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썬더볼트도 레벨 1, 2쯤 올릴게요. 119번 도로에서 잡지 못했던 포켓몬도 좀 잡아보고 트레이너들도 싸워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검방울시티에 왔고요. 다음 화에서는 검방울시티 체육관으로 가서 도전해볼게요. 비행타입 포켓몬을 자주 쓰니까 썬더볼트 훈련시키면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